작은 거짓말 괜찮을까? 어린 라훌라는 친구들에게 장난스레 거짓말을 했습니다. 순간은 웃겼지만 웃고 돌아서지만 속으로 불안한 표정의 라훌라. 친구가 다시 물어보자 말문이 막힌 라훌라. 거짓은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거짓말을 숨길수록 두려움은 커졌습니다. 나는 왜 그 말을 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라훌라여, 거울을 보는 것처럼 네 말과 행동도 비춰보라. 이익이 없고 해롭다면 수행자는 그것을 버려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라훌라에게 말과 행동을 거울처럼 살피라 하셨습니다.
살생투도, 사음, 거짓, 취음 다섯 가지는 재가자라면 반드시 멀리해야 한다. 진실은 두려움을 지운다.
저는 오늘 거울처럼 제 말을 살피겠습니다. 당신의 말은 어떤 거울에 비치나요? 좋아요로 같이 공감해 주세요.